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2번입니다. 지금부터 구상형 1번 문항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자료 1과 자료 2를 분석하면 두 가지 시사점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저출생 고령화 사회로 변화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료 1에선 2019년을 기준으로 출생아 수와 사망자 수가 같아짐을 알 수 있으며 그 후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하여 사망자 수와 출생자 수의 간극이 더 커지고 있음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학급당 다문화 학생 수의 비율이 증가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료 2에 따르면 경기도 학생 변화 추이에서 다문화 학생 수가 전체 학생 수에 비해서 점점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경기교육을 실천할 때 다문화 학생들이 학급에 있을 때 어떤 학급에 있을 때 문제에 대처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에 대한 방안 두 가지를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학습 측면에서 이중언어 사전을 제공하겠습니다. 다문화 학생의 경우 사용하는 언어가 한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학습에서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중언어 사전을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이 학습을 해나가면서 모르는 단어를 찾아볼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은 학습에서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학급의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둘째, 생활 측면에서 세계문화 이해 게시판을 만들겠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권에서 살아간 학생들 간의 문화적 차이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 세계문화 이해 게시판을 만들어 다양한 문화에 대해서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한 학생당 특정 나라를 선택하여 그 나라의 문화, 생활 모습, 또 언어 등을 조사하여 게시판을 꾸미는 활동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의 문화에 대한 수용성을 높일 수 있는 학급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해결 방안뿐만 아니라 경기 한국어 Language School 등 지역사회 자원과 연계하여 다문화 가정 학생이 학교에 통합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2번 문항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시된 가와 나 자료에서 확인할 수 있는 공통 요소는 신체활동 강화입니다. 가를 통해서는 학교 체육 활성화를 위해 기지개 체조와 어깨 동무 챌린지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나에서는 통합교과의 기본 움직임 활용을 이용한 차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학교에서 보다 더 많은 신체 활동을 해야 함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급에서 실천하기 위한 방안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오아시스 활동입니다. 오아시스 활동이란 오늘 아침 시작은 스포츠로 라는 뜻을 가진 활동으로 매일 아침 스포츠를 통해 하루의 시작을 여는 활동을 말합니다. 교생 실습 당시 학교 운동장에서 달리기를 하고 있는 학생들을 보았습니다. 이 광경이 굉장히 신기해 관련 담당 학급 교생 선생님께 여쭤보았는데요. 그때 다 함께 이 운동을 정하였고 이 운동을 함으로써 학생들이 활력 있게 수업을 시작하고 참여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도 이러한 오아시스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신체 활동을 강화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학급 운동회를 개최하겠습니다. 학생들이 교실에서 할 수 있는 피구 또는 운동장에 나가서 할 수 있는 이어달리기 활동 등 학급 운동의 종목을 학생들과 함께 정하고 이를 연습하는 활동을 한 후 운동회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회 종목은 학생들이 즐겁게 신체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 학생들은 서로 협력하며 즐겁게 신체 활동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줄넘기 급수제를 실시하겠습니다.
줄넘기의 난이도에 따라 기준을 정하고 이에 통과하면 급수를 울려주는 활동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러한 급수제를 통해 학생들은 줄넘기를 꾸준히 연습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운동을 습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신체 활동을 접하는 시간을 늘림으로써 체육을 활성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3번 문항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장 단계별로 인성교육을 체계적으로 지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등학교에서 중점을 두어야 할 범주 두 가지는 도덕적 인성과 공동체적 인성입니다. 이는 이 두 가지 인성이 초등학교급의 기본 인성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이 이러한 기본 인성을 갖추고 학교 생활을 해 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지도하기 위한 방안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감사 나눔 시간을 마련하겠습니다. 감사 나눔 시간이란 일주일에 한 번씩 자신의 학교 생활을 점검하고 성찰하며 감사할 부분을 찾아 나누는 활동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은 매 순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학교 생활을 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런 감사한 마음을 나누는 활동을 통해서 학급 내에 감사하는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도덕적 인성 중 감사를 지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1인 1역 활동을 진행하겠습니다. 1인 1역 활동은 학급 내에서 해야 할 역할에 대해서 학생들과 의견을 나눠보고 이러한 역할을 각자 부여받아 수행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이 과정 중에서 학생들은 자신이 원하는 역할을 책임 있게 수행할 수 있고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학급 인원으로서의 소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활동을 통해 공동체적 인성 중 책임과 공동체 의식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감정카드와 나전달법 교육을 통해 감정 표현 능력을 형성할 수 있는 활동을 진행하겠습니다.
학급에서 문제가 일어나는 이유는 학생들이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는 방법을 학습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감정 카드를 통해 자신이 현재 느끼는 감정을 명확하게 인식하게 하고 나 전달법의 대화 방식을 사용하여 내가 주체가 되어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경험을 해나가도록 교육하고 싶습니다. 이를 통해서 학생들은 공동체적 인성 중 소통과 갈등 해결 능력을 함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1번 문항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1번 문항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급식실에서 기도 막힘이 발생하였을 때 중요한 것은 교사의 빠른 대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사로서 대처 방안을 절차대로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하임리히법을 사용한 응급처치를 실시하겠습니다. 기도 막힘의 경우 하임리히법을 사용하여 기도에 박힌 음식물을 밖으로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의 문제점을 빠르게 응급처치를 통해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보건실과 연계하여 지도하겠습니다. 학생을 보건실로 이송하여 다른 문제점들은 없는지 살핀 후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학생이 아픔을 호소하는 경우 병원으로 이송하여 필요한 추가적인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학부모와 관리자께 급식실에서 발생한 사안에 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교사뿐만 아니라 다른 교육 주체가 이 상황을 파악할 수 있도록 적절하게 상황을 공유하겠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학생 추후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에 관해서도 지도할 수 있도록 절차를 지켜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직답형 2번 문항 생각을 정리한 뒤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직답형 2번 문항 답변 드리겠습니다. 학급에 기초학력 미달 학생이 있을 경우 어떤 노력을 할 것인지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째, 또래 도우미 학생을 기초학력 미달 학생 옆에 배치하겠습니다. 기초학력 미달 학생의 경우 수업에 참여하기 어려워하고 학습에 많은 도움이 필요로 하는 학생입니다. 따라서 옆에 이를 지원할 수 있는 학생을 둠으로써 학생이 학습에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과 후 보충학습 프로그램을 진행하겠습니다. 학생이 낮은 기초학력 수준을 보이는 과목에서 어떤 학습 결손이 발생하였는지를 파악하여 이를 보충할 수 있는 학습을 제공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와.